성도님들 안녕하세요. 박현일 목사입니다. 오늘의 필사 범위는 잠언 27장입니다. 잠언 27장에는 다양한 이야기들이 등장합니다. 먼저 우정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자연과 사물에 비유하여 인간의 성품에 대한 주제도 언급되고요. 그리고 말미에는 목자의 직무에 대한 내용까지 좀 다채롭게 설명됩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 낮아짐이라는 단어를 묵상해 보았습니다. 자기 자랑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과 친구의 참된 충고를 따르는 것, 내 마음대로의 삶이 아닌 맡겨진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것이 하나님 앞에서의 낮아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낮아짐의 훈련의 연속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함께 필사하며 낮아짐에 대해서 묵상해 보시는 것 어떠실까요? 함께 필사하시지요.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